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시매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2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시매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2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주님 주신 귀한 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8월 31일 8월의 마지막 날 큐티를 함께 나눕니다. 입다의 안타까운 이야기인데요. 전쟁에서 승리한 입다의 승전 소식과 비참한 입다의 상황이 같이 공존하는 참 어리석은 입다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서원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본문 해설 보면서 함께 나누는데요. 오늘 큐티의 제목은 이기적 욕망을 투사한 잘못된 서원입니다. 첫 번째 본문 해설 함께 봅니다. 이기적 욕망과 서원. 암몬과의 협상 결렬로 전쟁이 시작됩니다. 이때 하나님의 영이 입다에게 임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입다와 함께 하신다는 표징이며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입다는 하나님께 경솔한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이 만약 승리를 주신다면 집으로 돌아올 때 맨 처음 마중 나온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인신제사로 암몬 사람이 그들의 신 몰렉을 숭배할 때 사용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입다는 암몬과 싸우면서 암몬 사람처럼 하나님을 섬긴 것입니다. 입다의 서원은 머리가 되려는 개인적 욕망과 연결됩니다. 조건을 걸고 하나님과 거래하려는 것은 불신앙이요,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행위입니다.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을 감당하기 위해서 준비합니다. 그때 오늘 본문 첫 번째 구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영이 입다에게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제하고 들어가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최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 뭐냐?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구별하고 세워주신 일꾼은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그 감당할 일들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자리에까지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죠. 입다는 그런 과정들을 잘 밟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덜컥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죠. 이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조심해서 해야 되는 것이죠. 함부로 내뱉어서는 안 되는 일이고, 서원한 것을 갚는 일들, 서원한 것을 감당하는 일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성경의 여러 곳곳에서는 서원한 것을 감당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이라고도 이야기하고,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 바로 서원하고 난 다음에 그 서원을 감당하지 않는 것이라고 성경은 여러 곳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덜컥 입다가 하지 않아도 되는, 벌써 하나님의 영이 임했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서 암몬을 이기면 되는 일인데, 갑자기 내 집에 갔을 때 나를 제일 먼저 영접하는 자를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나님 앞에 피력한 겁니다. 본문 해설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이 방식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신 인신제사였고, 지금 암몬이라고 하는 대적자들이 자신들의 신인 몰렉을 섬길 때에 했던 제사의 방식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입다가 섬기는 하나님 여호와의 신과 암몬이 섬기는 몰렉 신의 결투였던 것인데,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 암몬을 무찔러 주시면 암몬이 섬겼던 신인 몰렉이 좋아하는 제사인 인신제사를, 사람을 바치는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아주 어리석은 생각 아니겠습니까? 이 입다의 서원의 동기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왜 입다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지도 않으셨던 결단을 하고 서원을 했을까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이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를 더 걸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이 움직여 주실 것 같다고 하는 생각을 했던 겁니다. 묵상 에세이 밑에 있는 한 절 묵상을 보시게 되면 35절에 있는 메시지에 대해서 해설을 할 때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줍니다.
한 곳을 보게 되면 이런 구절이 있어요. 입다는 진심으로 말했으나 무분별했고 헌신적이었으나 불신앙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입다의 잘못된 행태, 이 서원에 나타난 입다의 잘못된 방향성에 대해서 콕 집어서 얘기해 주는 것이죠. 입다가 그냥 허투루 얘기한 게 아니에요. 진심을 담아서 했어요. 그리고 공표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는 서원을 했던 것이죠. 진심을 담았지만 그 진심이 무분별했다는 얘기는 뭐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의와 진리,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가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 입다가 가지고 있는 서원의 동기는 저 암몬에 대한 두려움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하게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가지고 있는 삶의 고백이 온전하지 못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거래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아쉬운 게 뭐 있을까요? 하나님, 내 전재산을 드리겠습니다. 전재산이 필요하신 분이겠습니까? 주님, 내 명예를 드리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명예가 하나님께 필요하겠냐고요. 건강을 드리겠습니다. 뭐를 드리겠습니다. 이거 정말 귀한 건데 내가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게 이야, 나 없었던 건데 네가 준다고? 너무 좋다. 이렇게 말씀하실 분이겠냐고요. 내가 가진 아무리 귀한 것이라고 해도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내가 가진 그것을 귀하게 여기고 나도 갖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도 하나님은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거래를 하려고 합니까? 이거 하면은 이렇게 해주세요. 이거 이렇게 내가 할 테니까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입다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뭘 얹어놓는 거죠. 하나님 이렇게 해도 움직이지 않으실 겁니까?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나한테 뭘 주시겠죠 하는 식의 생각들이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안타깝기 그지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서원은 입다의 이기적인 욕망과 연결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싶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것으로 해석하던 간에 지금 입다가 가지고 있는 서원의 이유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임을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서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이죠. 뒷부분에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본문에서 함께 보죠. 입다의 승리와 서원 이행. 하나님 말씀에 대한 무지가 인간을 불행으로 몰아갑니다. 하나님은 입다의 서원과 무관하게 이스라엘의 승리를 안겨주십니다. 개선하고 돌아오는 입다를 처음 맞은 사람은 그의 무남동녀입니다. 입다는 자신의 옷을 찢으며 한탄합니다. 자신이 한 어리석은 서원 때문에 하나뿐인 딸이 희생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승리의 기쁨은 애곡으로 바뀌고 맙니다. 입다의 서원은 믿음을 가장한 무지와 불신의 표현에 불과합니다. 율법은 잘못된 서원을 돌이키거나 축소시킬 수 있도록 규정합니다. 결국 율법에 대한 무지가 입다와 그 딸을 불행으로 몰아간 것입니다. 하나님 뜻과 상관없는 헌신은 바른 헌신이 아닙니다. 본문 해설에서 안내하고 있는 것처럼 잘못된 서원을 변경할 수 있는 방법이 레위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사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을 힘써 알라고 호세아서에서 명령하고 있지만 그게 제일 안 됐던 시대가 바로 이 사사시대였던 것이죠. 그리고 혼합 종교적인 성격이 강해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모세와 여호수아 시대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고 거기에서 정착 생활을 할 것인데 하나님 신앙을 이방 신앙과 믹싱해서는, 섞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의적으로 타의적으로 계속해서 하나님 신앙과 이방 신앙을 섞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말씀에 대해서도 집중하지 못했기 때문에 모세 시대에 선포됐던 레위기가 잘못된 서원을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대한 무지함 때문에, 그 무지함이 가지고 있는 어리석은 생각들 때문에 입다의 딸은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 약속한 것을 이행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잘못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내가 했던 서원을 쉽게 뒤집어도 된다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입다가 승리했습니다. 돌아와가지고 자기를 제일 먼저 반겨준 것이 무난동녀 외동딸이었는데 그 무난동녀 외동딸을 암몬의 신을 섬기는 방식대로 드리겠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겠냐고요. 그리고 그렇게 잘못 서원한 것에 대한 수정 방법이, 다시 바로잡을 수 있는 방법이 레위기 27장에 나와 있다고 분명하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에 입다도, 하나님의 영을 부여받은 입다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무지하게 들었는지 묵상했는지 이런 것들은 전혀 그들의 삶과는 말씀이 연결되지 않는 말씀에 대한 무지시대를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레위기 27장의 말씀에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잘못된 사람을 서원해서 하나님 앞에 드렸다면 그 서원한 것을 다른 방식으로 감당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장정 남자면은 은 50세겔, 여자면은 은 30세겔, 그리고 출생한 지 첫 달부터 5살까지 어떻게 얼마를 봉헌하면 하나님 앞에 이 서원한 것들을 수정해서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약속한 것을 실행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입다는 무지했다는 것이고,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서원의 내용이 진심이었을지 모르겠지만 무분별했다는 얘기가 그겁니다. 무분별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감당을 하기를 원했지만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일까라고 하는 생각과 함께, 자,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을 우리가 좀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를 성경을 통해서 좀 알아보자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연구할 수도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어찌됐건 중요한 것은 내가 서원한 것을 어떻게 하면은 지키지 않아도 될까, 이런 입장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가 되고 있는가, 하나님을 아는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입다가 서원을 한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은 뭘까요? 아까 그가 두려웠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 신뢰가 없기 때문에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두 가지를 다 포함하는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을 몰랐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것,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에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함께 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인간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인간적인 노력을 좀 더 집어넣고, 그래서 내가 서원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꼼짝 못하시게 해야지, 내가 이만큼 걸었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움직여 주시겠지 하는 식의 생각들을 가지게 되는 어리석은 마음을 우리도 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내가 하는 말 한마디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듣기는 속히 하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말이 많으면 많을수록 실수하게 돼 있습니다. 말하는 것을 좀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우리나라 속담도 있습니다만, 성경의 곳곳은 말한 것으로 인해서 복을 받을 수도 있고 저주를 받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상태가, 우리의 모습이 그렇게 온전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말함으로 인해서 덕을 끼치는 것보다는 내가 말함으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낙심케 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행동과 생각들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죄를 지을 가능성이 더 많은 연약하고 무지하고 부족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말로 표현되는 것이 얼마나 조심해야 하는 것인가를 우리는 입다를 통해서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입다의 서원이 성경에 대한 무지함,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내뱉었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고 하는 무식한 결단력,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자신의 무담동녀 딸을 하나님이 원치도 않으시는 일들로 죽게 만드는 어리석은 길로 가게 했다는 것을 반면교사로 삼고 우리도 그렇게 영적으로 무지한 자가 되지 않기를 소망하는 오늘 큐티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묵상 에세이 함께 보겠습니다. 탐욕의 악순환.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기 위해 조심해야 할 것 가운데 하나가 탐욕입니다. 탐욕이란 나를 위해 무엇을 얻으려는 강한 욕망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선배들은 음식에 대한 욕망, 탐식도 죄로 여길 정도로 경건을 추구했습니다. 장 칼뱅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큰 접시가 세 차례 이상 들어오는 식사를 하지 못하도록 규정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과거에 비해 풍요와 여유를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마귀는 지금보다 조금만 더 하면 안전하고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다는 생각을 통해 유혹합니다. 이런 불안 때문에 사람들은 재물을 더 소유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인간은 미래의 안전을 원하기에 이를 확보하는 데 마음을 쓰다 보면 누구나 탐욕이란 덫에 걸리기 쉽습니다. 탐욕이 발동하면 혹시나 하는 불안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다시 탐욕을 부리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 어떤 것이 혹여 일시적인 안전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는 모르나 영원한 안전은 절대로 보장해 줄 수 없습니다. 우리가 탐욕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만족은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과 교제를 누릴 때만 채워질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알 때 내 안에 이기적인 욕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관계가 올바르게 될 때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부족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100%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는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알지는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것은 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요? 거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는 것보다 그 이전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 하나님이 혐오하시는 것, 하나님이 즐거워하지 않으시는 것들을 먼저 행하는 것, 이게 중요한 것이죠. 내가 계속해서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뭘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뭘까?
그리고 그것이 좀 더 어려울 때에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뭘까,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고 실행에 옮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성가 우리가 찬양하죠. 오늘 큐티의 마지막 결단하는 마음으로 듣는 찬양이기도 합니다만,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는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가 영광이 되기를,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는 일들로 인해서 생각과 행동과 말과 모든 영향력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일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에게 있다면 입다 같은 어리석은 선택, 어리석은 서원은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 하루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영성 안에서 주님께 기쁨이 되는, 인간적인 생각과 두려움 그리고 영적인 무지함과 어리석음 때문에 입다 같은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는 오늘 하루, 또 8월의 마지막 날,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9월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기도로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세밀히 인도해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요. 그러나 주님 뜻과 상관없이 경솔하게 말을 내뱉어 발목 잡히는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욕심과 고집 때문에 승리의 은총을 애곡으로 바꾸지 않도록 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날 가게 하소서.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날 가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주님, 우리 안에 주님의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의 걸음이 주의 영광을, 주의 일하심을 드러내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주의 한번 해주시며 기도합시다. 주여.